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장민호 팬카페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쇼크, 핫, 장민호. 갑자기 팬에게 화나서 지적하고 사진 찍기 거절했다. 절대 그렇게 다시 하지 마세요. 그 팬은 무슨 짓을 했나요? 라는 소식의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비밀 기자가 제공한 정보에 따라 장민호가 오늘 매니저와 함께 밖에 나갔다. 특히 어떤 여성 팬분이 길에서 그를 발견하고 달려와서 인사했다. 장민호가 불편하지 않게 인사하고 열정적으로 사인을 해주었다. 하지만 장민호는 이 여성 팬이 마스크를 벗고 사진을 찍으라고 요청했을 때 화를 냈어 요청에 거절했다. 이유가 뭐예요? 장민호 매니저의 말에 따르면 장민호는 이찬원이 코로나 확진해서 격리 기간을 걸쳐야 한 후부터 코로나 예방수칙을 아주 진지하게 준수하면서 촬영 때 벗어할 때 외에 다른 사람에게 항상 마스크 착용하기를 요청한다. 그래서 이 팬들한테 화가 나서 마스크를 써달라고 했다. 그는 본인을 잘 배려줘야 한다고 팬에게 충고했다. 이 여성 팬은 바로 장민호에게 사과하고 다음번에는 다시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장민호는 항상 남들을 특별한 방식으로 배려하네요. 다음은 다른 소식이다. 가수 장민호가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다. 지난 십구일 뉴에라 프로젝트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트롯 대잔치는 끝났다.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트롯 대결. 최종 우승을 거머쥔 팀이 궁금하시다면 오늘 밤 열 시 사랑의 콜센타에서 확인하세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팔짱을 끼고 미소를 짓고 있는 장민호의 모습이 담겨있다. 나날이 리즈를 갱신하는 장민호의 잘생긴 비주얼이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한편 장민호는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에 출연하고 있다. 미스터트롯 가수 출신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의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됐다. 뉴에라 프로젝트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목요일 밤을 빛낸 민또동 마스터, 민또동 마스터의 비하인드 포토를 깜짝 공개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포즈를 취하며 미소를 짓고 있는 장민호, 정동원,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세 사람의 밝은 미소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기 충분했다.
한편 세 사람은 사랑의 콜센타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영화, 콘서트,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